극동방송과 함께하는 성경 읽기 프로젝트 어 성경이 읽어지네. 이 시간 생터 성경사역원 어 성경 읽어지네 전문 강사이신 함안 우리교회 배명옥 사모와 함께합니다.
성경이 읽어지네. 주님 나라 임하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부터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포로들이 돌아오게 되는 포로 귀환 시대로 들어갔습니다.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칠십 년이 되자 포로들이 돌아오게 되는 건데요. 이제 남아있는 구약의 성경 목록은 역대상하, 에스라, 학개, 스가랴, 에스더, 느헤미야, 말라기 여덟 권입니다. 근데 이 성경 목록 중 포로 귀환 시대의 중요한 기둥이 바로 에스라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포로 귀환 이후의 실제 역사를 정리해 놓은 역사서가 에스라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일곱 권은 이 에스라 상황 속에서 발생하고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에스라를 정리하지 못하면 이 일곱 권도 연결하지 못해 포로 귀환 시대가 잘 이해되지 않았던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에스라의 전체 이야기를, 전체 구조를 먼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이 에스라 스토리에 관련된 일곱 권 성경 목록의 자리를 찾아 연결하면 비로소 포로 귀환 시대가 쉽게 이해되고 구약을 마무리하게 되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우리는 창출, 민수, 사쌈, 왕, 자, 열왕기 하까지 구약의 메인 히스토리를 따라서 왔는데 성경 목록으로 이 히스토리는 에스라로 가야 연결이 되고 맞게 됩니다. 앞 시간에서 열왕기 하와 이 포로 귀환 역사서 에스라 사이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예언서이지만 실제 역사 정보를 주는 예레미야, 다니엘, 에스겔에서 그때 있었던 일들을 축출하여 연결하여 자초지종을 조금 알 수 있었어요. 열왕기 하와 에스라 사이는 사각지대여서 잘 알 수 없고 연결하기 힘든 부분이었는데 예언서를 공부하면서 실제 역사를 끄집어내어서 그나마 좀 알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끝에 이야기는 무엇이었냐면 칠십 년이 지나면 포로들이 돌아온다는 거였는데요. 아, 실제로 포로들이 돌아오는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그럼 그것이 어디에 써 있나? 바로 에스라서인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구약은 에스라로 끝나는 거예요. 에스라에 끼어 들어가는 성경 목록만 정리하여 공부하면 구약이 끝인 겁니다.
자, 이제는 에스라로 들어가 그 이후의 역사를 공부해야겠지요? 아, 오늘과 내일은 먼저 에스라의 풀 스토리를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나머지 일곱 권의 성경 목록이 에스라에 어떻게 관련되어 있는지 연결시킬 것인데 자세히 하는 것이 아니라 우선 스케치하는 격으로 간단하게 설명드릴 겁니다. 그런 다음 다시 자세하게 공부할 거예요. 자, 먼저 전체 그림을 봐야겠지요? 앞에서 예언서들이 했던 말, 심판하시나 구원하신다. 그 예언대로 되는가? 실제로 되는가 했을 때 그 포인트가 바로 고레스 칙령입니다. 바사왕 고레스가 비씨 오백삼십팔 년에 칙령을 발표하여 포로들은 돌아가도 좋다고 한 거예요. 그럼 바사왕이 어떻게 갑자기 등장하는지 알아야겠죠? 신흥 바벨론 제국이 앗수르를 점령하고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장악하고 오래 갈 것 같았지만 메데 바사, 즉 페르시아에 의해 구십 년, 구십 년도 못 되어 멸망하게 됩니다. 메데 바사는 티그리스강 동쪽에 자리 잡고 있었던 민족이었어요. 이 바사 제국은 불과 백 년 전까지만 해도 수천 년을 그저 자기 조상들의 땅에서 어, 자기네 나라 하나 유지하면서 살아왔었는데 그야말로 어느 날 폭발적으로 비대해집니다. 이때의 왕이 바로 우리가 많이 들었던 이름 고레스 왕입니다. 바사는 그 당시에 큰 나라였던 애굽, 그리고 이스라엘, 남방유다를 정복한 상태에 있는 바벨론, 베니게 등을 포함하여 수많은 나라들을 짓밟으며 그 당시 세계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강대국으로 올라서게 되는데요. 바로 이때 성, 어, 성경에 등장하는 왕이 고레스, 다리오 일 세, 아하수에로, 아닥사스다, 그리고 다리오 이 세 등인 겁니다. 고레스는 피정복 국가들에 대해 우호 정책을 썼어요. 자, 바벨론에 의해 포로로 잡혀와 이 바벨론 땅에서 살고 있던 유대인들에게도 호의를 베풀었습니다. 그래서 바사왕 고레스 원년 비씨 오백삼십팔 년에 유대인들에게 칙령을 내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라고 한 거예요. 자, 그러면서도 바벨론이 빼앗았던 성전의 기명들까지도 돌려주는 친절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고레스가 호의를 베푼 이 식민 정책은 이유가 있었어요. 고레스는 바벨론을 점령하고 도시를 약탈하지 않고 민간 제도나 그 나라의 종교 제도를 유지하게 해주었습니다. 자, 이것은 그가 원정을 정복 전쟁을 하는 동안에 피정복 국가들의 반란과 소동을 최소화시켜서 충성하게 한 거예요. 자, 맘 편하게 정복 전쟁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당시 바벨론의 백성들은 바벨론 왕에 대한 불만이 극심하여 차라리 외국에 의해서라도 변화를 원하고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고레스의 점령을 이 바벨론 백성들은 오히려 환영했다고 해요. 이렇게 바사의 고레스 왕이 등장한 겁니다. 그런데 다니엘서를 보면 바벨론에 의해 바사 왕으로 등장하는 왕이 고레스가 아니라 다리오 왕이에요. 자, 이것은 고레스가 정복 전쟁을 하는 동안 삼촌이었던 다리오를 바벨론의 임시 수도를 세우고 왕으로 세워놓았기 때문에 다리오 왕이 등장하는 겁니다. 이 왕과 관련된 유명한 사건이 사자굴 사건이죠. 그리고 고레스는 약 이 년 후에 모든 권한을 이 다리오 왕에게 이양, 이양받게 되는 거예요. 자, 어쨌든 이렇게 고레스 왕이 바벨론을 점령하고 칙령을 발표함으로 시작되는 것이 포로 귀환이라는 역사적인 전환이었습니다. 고레스는 고레스의 인생을 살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생애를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는 예언을 이루는 데 쓰신 거예요. 이 일은 예레미야의 예언이 그리고 이백 년 전에 예언한 이사야의 예언이 성취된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이때 일을 이미 이사야 선지자에게 예언해 주셨었어요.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팔 절 이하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의 영향도 분명히 있을 것입, 있었을 것입니다. 다니엘서에서 예레미야의 예언을 언급하며 하나님께 간구하는 내용이 있었죠. 다니엘은 그 실현을 위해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했을 거예요. 그리하여 비씨 오백삼십팔 년에 고레스 칙령에 의해 칠십 년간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유대인들이 일 차로 귀환하게 되는데 이때 리더는 예수아와 스룹바벨이었습니다. 이때 돌아온 사람들은 주로 유다지파, 베냐민, 레위지파였어요. 약 오만여 명이 천오백 킬로미터의 거리를 약 삼 개월 걸려온 것입니다. 한라산에서 백두산이 천 킬로미터이니 얼마나 쉽지 않은 귀환길이었는지 짐작할 수 있겠죠. 이들이 바벨론에서 살 때 다니엘과 에스겔이 방향 제시를 해줬었습니다. 그것이 바벨론 포로들에게는 희망이었을 거예요. 바로 칠십 년이 지나면 돌아간다. 바벨론에 살면서도 귀환이라는 좌표가 있었던 겁니다. 그것을 바라보며 살았던 그들 공동체가 드디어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귀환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들이 이렇게 돌아와서 한 일은 먼저 제사와 절기를 지킨 것이었습니다. 성전을 재건하기 전에 영적인 준비를 먼저 한 것인데요. 자, 제사와 절기를 지켰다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단절된 관계를 회복을 의미합니다. 자신들이 이제부터는 오직 하나님께 헌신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삶을 영위하겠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나서야 그 다음에 성전 재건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에스겔의 성전 환상을 통해 예언되었듯이 그들이 반드시 그 다음 이루어야 할 프로젝트는 성전 재건이었어요. 그러니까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정말 귀환하게 된다면 에스겔을 통해 말씀하신 성전이 회복되어야 하는, 즉 성전 재건은 포로 귀환 백성의 당시 문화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귀환한 백성들은 성전 재건을 시작하였는데 그만 문제가 생깁니다. 북쪽의 사마리아 사람들이 반대를 제기한 거였어요. 이 사마리아인들은 북방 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한 이후에 피가 섞여 살고 있는 혼혈 민족이었습니다. 멸망한 이후 여기서 등장하는 거죠. 이들은 바벨론에서 돌아와 성전을 재건하고 있는 이 포로 귀환 공동체에게 이 일에 함께 참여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우상을 동시에 섬기고 있던 그들이었기에 포로 귀환 공동체는 거절을 했어요. 그러자 사마리아 사람들이 정치적으로 방해하기 시작했고 성전 재건은 그만 중단되고 맙니다. 무려 십육 년 동안이나 중단되었어요. 자, 그러자 이때 등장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학개와 스가랴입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집니다.